에휴.
그렇지. 월초.
조선 깨지해요, 빨리.
도대대, 도대대대, 도대대대. 이렇게 이렇게. 돌려. 이렇게.
여기가 아니구나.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연필을 왜 들고 있어? 일단.
아침이어서 안 될 수도 있는데 기다려보겠습니다.
아니, 배터리 없다.
제 폰이 배터리가 나갔어요.
어. 으. 쫑.
실시간일 때는 아무것도 못 느꼈는데, 아니 그냥 영상 찍을 때는 아무것도 못 느꼈는데
실시간.
여러분들이 시간이 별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한 번만 더 오시면 할게요.
세 분?
여러분 필터 바꿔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영채님.
영채 공유.
어떤 게 나을까요, 여러분? 이거 어때요? 레인보우.
안녕하세요. 영채 공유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지윤님.
김지윤님 안녕하세요.
지금 한 분밖에 없, 좀 있으면 갈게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두 분.
여러분, 이제 시작할까요?
지금 시작하실래요?
여러분, 여러분 필터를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이걸로 할게요. 과일로 할게요, 주제는. 오, 과일을 주, 주제. 글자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죠? 제가 펜을 바꿔드릴게요. 김지민님, 안녕하세요.
인사는 꼬박꼬박하네. 그헤헤헤. 글씨를 크게 적어주시죠. 아이, 차라리, 차라리, 차라리 난 댓글을 읽어줘야지. 주제 과일.
주제는 과일로 할게요. 여러분 필터 이거 없애드릴게요. 지금 안 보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주제는 과일이고요. 일반 필터로 바꿨습니다. 이게 일반 필터예요. 적을게요. 잠시만요. 요겁니다. 욕 아닙니다, 여러분. 욕 아니니까 걱정 말아주세요. 네, 맞습니다, 영채님. 영채님이 좀 빠르셨어요.
수박. 공구, 공유가 아닐까요?
공유님. 영채님이 더 빨랐어요, 여러분. 수박입니다. 어?
댓글은 제가 읽어줄 거예요.
영채님 너무 번지셨는데 죄송합니다. 두 번째 갈게요. 제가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이거는. 김지민님 빠르셨습니다. 김지민님 사과 맞습니다.
댓글은 이 제니님이 읽어줄 거예요.
김지민님. 자, 두, 이제 세 번째 갈게요.
세 번째.
이거 세 글자입니다. 아, 이거 비읍 이거 잘못 적었어요. 음.
주호헤헤. 어?
잘 모르시겠나요?
영채공육님, 점점, <laughs> 모르고,
제가, 제가 첫 번째 그럼 글자 힌트 드릴게요.
조금 첫 번째 글자, 보.
복으로 시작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과일이에요.
아, 알겠어요.
음?
찾아치고 있는 분 있을 것 같아요. 복숭아!
네, 김지민님 복숭아입니다.
김지민님, 김지민님 두 번, 두 번째 웃음자가 두 번이나 있어.
복숭아. 김지민님. 저랑 이름이 너무 똑같으세요. 진짜 저 실제 이름이랑 너무 비슷하세요.
내 손도 나온다.
어, 아니에요. 자, 두 번, 이제 네 번째 이겁니다.
<laughs> 어, 나 알겠다.
아, 이거 미음이 아니라 기역이에요, 여러분.
기역.
죄송합니다.
기역이 아니고 기역이에요.
네.
나 알겠다.
제니님이 너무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아, 아,
이거 쉬워요. 네, 영채님.
영채공육님, 영채공육님, 공육님.
영채님.
영채공육님, 와.
헤헤헤.
망고입니다.
망고 있었, 망고였어요.
자, 이제 마지 과일은 여기서 끝날, 아니 과일, 이번 과일은
하트 그려드려.
아 그래, 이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좀 좋아해요.
일 콤보.
모르실까봐
이 콤보.
모르실까봐 세 번째에다 적어주세요. 이
이 콤보.
이겁니다.
뭐지?
제가 모르실까봐 이렇게 세 번째 적어드렸어요.
아하하하하하.
어, 음. 제가 이거는 잘 모르실 수도, 네 글자여서 잘 모르실까봐.
점점 지우고.
네, 영채님 맞습니다.
영채, 영채님 진짜 대박.
영채님 진짜 과일 팬이신가봐요.
영채님 대박.
지윤님 죄송해요. 지윤,
제가 거꾸로 쓰고 있거든요? <laughs> 이상하게 써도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어, 못 쓰겠어, 다시는.
제공육님 여기 해주세요. 네, 과일 또 해볼게요. 이번 과일은
삼 콤보, 와우, 대박.
음, 짠!
하야, 나가자.
이거입니다. 지금 옆에 동생 때문에
아니, 일단 나가자, 이거가.
예,
여기 있을까면 조용히.
너무 걸리.
여기 있을까? 또 전 알겠어요.
힌트 뭐지? 아, 이거는 빨강색이에요. 속이 오렌지와 비슷한 빨강입니다.
이런 색깔? 보이시나 모르겠네.
아니, 빨강색 아니에요.
거의 이런 색깔. 어디 어딘가?
네, 자몽이었습니다. 박수!
됐다!
불 켜드릴게요. 응.
켰다. 내가 켰다.
자몽. 영채님 맞추셨습니다.
와, 영채님 사 콤보. 와. 어딨어, 내 펜? 아, 내 펜!
자몽. 영채.
에이, 모르겠다. 나도 볼펜 써야지. 나도 볼펜 써야지.
여러분, 마지막, 주, 이건 마지막으로 이제 과일입니다.
와우, 영채님 사 콤보.
음, 아, 이거 진짜 좋을 것
어, 어떻게 사? 사 어떻게 적지? 이렇게, 이렇게 된다.
같아요. <laughs> 음, 마지막 과일입니다.
너무 힘들어.
이거는 조금 어렵나?
응? 뭐지?
이거입니다.
제닝님이 알려주셨답니다.
아니요. 여러분, 자, 한번 해보세요.
나 알겠다, 나 알겠다.
네, 청포도입니다. 영채님, 진짜 대단하세요.
와, 영채님, 와, 대박 쩔어. 어, 그나마 사람이 많이 들어오셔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영채공룡님.
님도 적어주셔야지요. 안 돼, 내가 할 거야.
자, 이 주제 바꿔드릴게요. 주제 뭐 할까요? 여러분 정해주세요.
내 펜을 다시 되찾았다. 으악!
이거는 요겁니다.
넘어졌죠.
주제, 아이돌 팬텀이요?
아이돌 팬텀?
음, 네, 알겠습니다.
아이돌 팬텀? 아이돌 일, 그룹?
그럼 아이돌로 해드릴게요.
아이돌.
그 다음에 과자 해드릴게요. 김지민님. 네, 주제 아이돌. 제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돌이에요. 저는 땡땡불입니다. 이겁니다.
아, 이거 요즘 시대 사람들 다 알아.
이거 요즘 시대, 어, 핫하죠.
요즘 시대라니.
일공일에서. 핫하죠. 너무 핫해.
프로듀서 백일 정신님.
네! 영채공유님, 원아원입니다. 와! 저 워너블입니다. 저 아니야!
오, 영채공주님 축하드려요. 채팅은 제가 읽어줄게요. 영채공주님 원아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이거는 원래 다섯 글자지만 제가 두 글자로 줄, 줄약해서 드릴게요. 이거 원래 다섯 글자입니다. 이번 거는 원래 다섯 글자입니다. 이 옆에 거 치워드리고 이렇게 해드릴게요. 우와! 네, 방탄입니다. 영채님 진짜 아이돌 좋으시네요.
오, 영채님.
제가 댓글 좀 달아드릴게요. 제가 지금 댓글 하나 달아봤어요. 네, 근데 이거는 방탄이라 하셔도 돼요. 근데 이거는 좀 하네요. 근데 방탄소년단이라서 아닙니다.
영채공주님.
아이고, 영채, 영채 공육님. 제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 죄송합니다.
자, 저번 거랑은 합치지 않습니다. 영채공주님은 이 콤보. 와우. 대박. <clears throat> 클라스. 이, 일 하고 하트 적어주시고 이 적어주세요.
근데 이건 무슨 건데? 아니에요?
왜요? <laughs>
네?
아니에요. 아, 일단은 자, 세 번째.
뭐가 아닌지 좀 궁금한데.
그냥
네, 세 번째 이제 가볼게. 아, 이거, 이거 안 적어줬네.
세 번째 프로, 프로 <clears throat> 목소리 쉬어도 괜찮아요.
목소리 쉬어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좀 감기 기운이 있어서요.
저는 폰도가 부었어요. 아주 그냥.
그리고 제 폰.
그냥 아, 내, 내 손 어떡할 거야.
자, 세 번째 가, 아니, 네 번, 세 번째 맞네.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맞아요. <clears throat> 그냥
여보, 이번에는 여자 아이돌입니다. 요즘에, 요즘에 좀 좋죠?
여자 걸그룹. 아! 꺼졌어.
이거 맞겠죠? 음. 요즘에 인기 좀 있어요, 이거.
어, 누굴까요? 어, 영채공유님 또 맞췄어요. 아!
제발. 네, 트와이스입니다.
세 분이 시청 중인데 지금 영채님.
트와이스가 아니라 트와이스입니다. 이것도 영님.
김지규님도 저랑 가, 같은 타자 쓰시나봐요. <laughs>
자,
와우. 삼 콤보. 삼은, 삼은 지민님이.
아, 이거 하지 마세요. 하트 이제 그만. 이거 하지 마세요, 이제. 자, 이번에는 타자가 이상.
네. 타자가 이상해. 저는 그 타자 잘 씁니다.
아, 이점 타자. 아, 아, 그래서 지훈님 못 맞히는군요.
전, 저는 그 타자 제일 좋아합니다.
아,
하, 그래?
그러면 영채님.
전
영채님은 그러면 그렇게 점으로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모음 자음으로 딱딱 따로 돼 있는 타자 쓰시죠? 이런 타자 쓰시나요?
알지도 못.
영채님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이런 타자 있잖아요. 이런 타자.
이런 타자 쓰시나요, 영채님은?
아, 저는 이 타자 진짜 못해요.
아, 아, 제가 타자 바꾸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전 타,
잠시만, 이거 잠시만 치우고 제가 타자 바꾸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지윤님을 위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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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내 폰 꺼내야지. 내 폰 짱짱.
네, 지윤님, 지윤님 타자는 요런 게 아니잖아요.
에, 배터리 아직도 안 나.
오,
김지민님, 저 지윤님이랑 쌍둥이에요. 이름도 비슷하다 했어요.
오, 어, 이름도 진짜 비슷하시네요. 어떻게 바꾸냐면요, 이거에서 여기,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설정 가면 타자 이게 있어요. 커키 키보드, 커키 키보드예요. 저는 커키 키보드로 가시면 되는데, 지금 어
아, 저 다른, 다른 걸로 바꿔주세요. 저, 제가 잘 쳐야 되니까. 오케이, 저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거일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천지인 키보드일 거예요. 지윤님은 이렇게 이거 맞잖아요.
저 이 타자 쓸래요.
맞으시나요?
저는 이거 되게 편해요. 제가 이걸로 지윤, 지윤님 쳐줄게요.
천지인 키보드. 아이고 아이고 가세요.
음,
어, 한 번 나가신 것 같아요. 한 번 나가셨네요.
세 명 시청 중인데요. 세 분.
한 번 나가신다고 됐는데. 자, 그럼 영채공육님.
지금 가장 잘 맞추신 영채공주님에게
공육님이에요. 공주님이 아니고.
네, 영채공주님 그리고 김지민님, 김지윤님 이렇게 분이 오셨는데요. 진짜 감사하고요. 자, 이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이돌 잘 모르는 분 계시나요? 그럼 제가 바꿔드릴게요. 좋아요 하나 가, 감사드립니다.
음.
아, 아이돌 잘 모르세요? 아, 그러시면 제가 좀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영채공주님 괜찮으실까요? 어, 그러면, 어, 네, 그러면 두 번째로 얘기했었던 과자로 해드릴게요. 주제 바꿔드려서 과자로 해드릴게요.
응.
주제 과자. 과자는 좀 잘하시나요? 제가 그럼 여러분이 잘 아는 과자를 해드릴게요. 원원이 찍은 과자 하나 해드리죠.
아, 안 됐다.
맞겠죠, 이거? 응. <laughs> 자, 요아이.
영채공주님, <laughs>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요아이 맞죠?
역대급.
네. 요아임으로 알고, 요아이 맞겠죠, 다. 어.
역대급.
역대급으로 잘하네.
<laughs>
요아이. 영채님으로 적어드릴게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가장 잘하시는 것 같은 겁니다.
랄랄리롤리. 자, 안 보이시게 제 손가락으로 막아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시작!
이거 여러분 뽀로로 아닙니다.
어? 아? 저런 게 있나? 응?
<laughs> 뽀로로. <laughs>
뽀뽀!
아, 여러분 뽀로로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아니 뽀로로가 아니다. 이게 이 글자 아니었어요. 잠시만요.
김지민님 뽀빠이.
뽀빠이.
뽀빠이 그런 과자도 있어요.
어?
근데 뽀빠이가 아니잖아요?
이거입니다.
아니에요.
뽀빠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 이거 이가 아니라 리, 리을이에요. 죄송합니다. 제 글씨가 좀 날렸으면 좀 고쳤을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 김지윤.
네, 김지연님 처음으로 빼빼로.
김지윤님.
김지윤님 타자 바꾸셨나요?
빼빼로, 베베, 베베로,
김지윤님 타자 바꾸셨나요? 뭐, 뭐, 뽀로. <laughs>
베베로, 베베로, 베베로,
베베로. 김지윤.
윤님.
저, 진짜 제, 제 친구로 지윤이라는 애가 있는데, 걔랑 같이 방과후해요. 진짜 까부는 게 아니라 제 친구 진짜 지윤이 있어요.
에, 베베로, 베베로 짱.
성도 똑같아요.
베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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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로 짱.
제 이름이랑 진짜 똑같아요, 여러분.
헤헤.
김지윤님. 자, 이제, 아, 이거, 이거, 이거 고쳐드릴게요. 빼빼로. 그 다음 갑니다.
아니, 제리님 폰 너무 작아.
자, 여러분. 두 번째 시작, 아니, 세 번째 시작할게요.
나도 볼까?
고고. 근데 여러분, 잠시만요. 제가 과자가 뭐 있는지 까먹었어. 아, 여러분 생각났어요.
어. 아니, 왜 가려?
자.
어? 뭐지? 어? 뭐야? 오케이, 알겠다.
어, 한 분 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어, 댓글 달아주세요.
내가?
한 분 더 오신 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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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영채!
네, 영채공주님.
영채 공유님!
바나나킥.
바나나키.
어, 여러분 진짜 댓글을 착착착 다 달아주시네요.
바나나키.
영채님. 맞습니다. 제가 바나나킥 진짜 좋아해요. 바나나킥 많이 해요, 완전.
바나나, 아!
바나나킥.
바나나키.
이거 이 킥 맞죠, 여러분?
바나나키. 그 킹 맞아요?
네, 바나나킥.
바나나키. 와우.
어, 영채님.
지금 네 분? 네, 네 분이 보고 계시는데, 한 분은 답이 없어요. 바나나키. 바나나키 오타 아닙니다.
음. 영채님. 영채님은 평소에 과자 많이 드시나요?
난 많이 먹는데.
지윤님, 영채님, 아, 영채님, 지윤님, 지민님. 평소에 과자 많이 드시나요? 어, 영채님은 잘 드시나봐요, 과자. 저도 과자 많이 먹는데 요즘에 살이 좀 쪄서요.
영, 영채공주님, 하하하하, 하, 네, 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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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요.
지, 지민님 별로 안 드시는군요.
기, 자, 제,
그럼 쌍둥이 지윤님은요?
바나나킥, 네, 오타 잘못 친요. 하하하하, 하, 네, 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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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요. 김지윤님, 아니요.
지윤님은 그럼 얼마큼 드시나요?
제가 댓글 읽어드릴게요.
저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여러분 잠시 소통하는 시간으로 가질게요. 뭐라요? 아,
김지윤님, 뭐라요?
몰라요. 잘, 음, 저는 좀 과자를 잘, 잘 먹거든요. 근데 요즘에 살이 쪄서 좀 안 먹고 있어요.
키요, 키요.
여러분, 이거 이모한테 선물 받았어요. 귀여워요?
헤헤헤, 나온다.
귀엽나요? 이거 초키하면서 소통이요?
제가 댓글 다 읽어드릴게요.
네.
영채공육 공, 영채공육님 초키하면서 소통해요.
그 전에 이거 귀엽죠? 네, 초키 바로 가겠습니다.
김지민님 네.
감사합니다. 여기 슈퍼볼. 자, 그럼 이제 초키 시작할게요. 계속. 음, 과자. 이번에도 과자로 갑니다. 갑니다. 슉.
아, 내가 먹고 싶은 게 떠올랐어. 으, 재밌겠다. <laughs> 자, 시작.
재밌겠다. 했습니다.
와, 누가 이길까요?
여기 먼저 님부터 드리고. 네, 새우깡.
영채공유님 새우깡 맞습니다.
이거 제니님 좋아해요.
와,
어, 제가 좋아하는 과자 갑자기 생각났어요, 이제.
문 닫, 저거 닫고 해야죠.
뭐요?
저거 카메라.
정답 적어드리고 있어요.
아.
지은님 맞으면 새우깡. 근데 영채님이 좀 더 빨리 얘기해줬어요.